안녕하세요. 존버스톤티비의 존버스톤입니다. 오늘은 에버콜라겐으로 유명한 뉴트리에 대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표자는 김도언 박기범님이고 설립은 이천일 년에 하였으며 상장은 이천십팔 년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투자 포인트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회사가 속한 산업의 높은 성장성을 들 수 있습니다. 뉴트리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버콜라겐을 필두로 한 건강기능식품을 주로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밑에는 반기보고서에서 가지고 온 표인데요. 보시면 매출 실적 부분에 보시면 총 합계는 천삼백칠십억 정도인데 이 중에서 천삼백오십억 정도 이거를 제품 및 상품 판매인데요. 매출 유형이. 또 밑에 보시면 이 제품 매출 실적 부분이 보시면 피부건강, 콜라겐 제품 등이 팔십사 점 공사 퍼센트로 가장 높죠. 그리고 반기보고서에 따르면 뉴트리가 속한 국내 이너 뷰티 시장 규모는 연평균 십오 점 일일 퍼센트이며 국내 이너 뷰티에 대한 관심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너 뷰티는 먹는 화장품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연평균 십오 점 일일 퍼센트가 이천십오 년도에서 십팔 년도까지 치로 연평균 성장률이 나온 건데요. 이거는 이제 사람들의 피부에 대한 관심 증가로 인해 높은 성장률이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밑에는 반기 보고서에서 가지고 온 내용인데요. 보시면 이너 뷰티 시장 규모에 대한 사실상 유일한 통계 자료인 신한금융투자에서 이천십오 년 발표한 리서치센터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십오 년 사천억 원에서 이천십팔 년 육천백일억 원으로 연평균 성장률 십오 점 일일 퍼센트로 시장 규모가 확대라고 나와 있고, 국내 이너 뷰티 미용 음표가 아니라 이게 음료입니다. 료. 여기 반기보고서에서 오타가 난 거고요. 미용 음료 포함이고 이거에 대한 관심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높은 상황으로 세계 시장 연평균 성장률보다 큰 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투자 포인트로는 꾸준히 증가하는 실적을 들 수 있습니다. 뉴트리의 반기 보고서를 보면 올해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밑에는 반기 보고서에서 가지고 온 손익계산서인데요. 이 누적 육 개월치 누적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액이 전년 동기에 팔백구십이억 원에서 천삼백칠십일억 원으로 크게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에 백이십일억 원에서 백육십구억 원으로 증가하였고 당기순이익도 전년 동기에 구십일억 원에서 백사십일억 원 정도로 크게 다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네이버 금융을 보면 상장 이후로 지속적으로 실적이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이너 뷰티 시장의 높은 성장성을 감안하면 당분간 실적 성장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이게 네이버 금융에서 가지고 온 자료인데요. 연간 실적 이천십팔 년도에 아까 상장했다고 하였죠. 그 이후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역성장이 없이 다 이렇게 증가를 하였고요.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또 큰 폭으로 매출액은 천구백억에서 이천팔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백육십육억 원, 당기순이익은 삼백이억 원 이렇게 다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증가하는 주당 배당금을 줄 수 있는데, 네이버 금융을 보면 상장 이후 주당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증액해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을 했는데 백 원, 백오십 원, 그 다음에 이백오십 원 계속 이렇게 증가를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주당 배당금 기준 시가 배당률은 영 점 팔육 퍼센트로 높지는 않지만 배당금을 증액한다는 것 자체가 주주 친화적 정책입니다. 한편 네이버 금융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배당금 추정치를 이천이십 년도와 동일하게 가정하였지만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실적이 잘 나온다면 이백오십 원 이상을 지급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이백오십 원이라고 추정해놨잖아요. 전년도에도 이백오십 원인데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면 당연히 이것보다 더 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제가 생각한 리스크 포인트 및 예상 반론은 아래와 같습니다. 최근에 전환사채 등을 발행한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나? 이에 대한 저의 답변으로는 상장 이후 처음으로 전환사채 등을 발행하였는데 자금 조달 목적이 신규 사업 추진을 위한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입니다. 이로 보아 뉴트리가 이백억으로 신사업을 추진할 것임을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전환 청구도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당장 시장에 전환 물량이 쏟아질 리스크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밑에는 다트 공시인데요. 이게 씨비하고 비더블유 발행을 한 건데 씨비가 여기 전환사채권이고 비더블유가 신주인수권 부사채입니다. 이게 팔월 이십삼일 비교적 최근에 발행을 하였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전 내용을 정리한 것인데 보시면 일 회 이 회고 전환가액이 둘 다 똑같습니다. 삼만 천사백오십칠 원, 조정 한도는 이만 이천이십 원 이렇게 돼 있고 전환 가능 주식수가 지금 상장 주식수 대비 육 점 구팔 퍼센트이며 여기 목적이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백억, 백억 해가지고 둘 다 이백억입니다. 그리고 전환 청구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가능을 합니다. 다음으로 차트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뉴트리의 일봉 차트인데요. 상장 이후 꾸준히 우상향을 해오고 있는 그런 차트이죠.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일에 최고점 사만 삼천삼백오십 원을 찍고 지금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지만, 저는 이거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간다면 당연히 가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실적 성장성이 뒷받침되는 그런 기업이니까 말이죠. 이상으로 앞서 언급한 투자 포인트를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회사가 속한 산업의 높은 성장성. 둘째, 꾸준히 증가하는 실적. 셋째, 증가하는 주당 배당금입니다. 이상으로 뉴트리에 대한 기업 분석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